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오늘은 먼저 강본 천수경 일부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예, 관세음보살님께서 석가모니 부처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 같은 원을 세우고 지극한 마음으로 저희 이름을 부르고 생각하며 또한 저희 서성이 제 남이 다열의 맹호를 생각할 것이 옵니다. 그러한 연후에 이 다라니를 외우되 하룻밤에 37편 내지 77편을 외우면 백천만급 동안에 지연생사 중죄가 모두 없어질 것입니다. 세존이시여, 만약 모든 중생이 이 대비신주를 지송하면 그 사람이 임종시에 시방의 모든 부처님이 오시어서 원을 따라 모두 왕생하게 하옵니다. 세존이시여, 모든 중생이 이 대비신주를 가지고 외우는 자로서 만약에 사막도에 떨어지는 자가 있고 만약 불국토에 태어나지 못하고 한량없는 삼매와 변제를 얻지 못하고 일체 모든 구하는 바를 이루지 못하면 제가 설한 이 주문이 허망하다 할 것이오니 대비심 다라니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다만 착하지 아닌 자와 지성으로 외우지 아니한 자는 제외합니다. 네, 여러분, 관세음보살님께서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설함에 있어서 부처님에게, 석가모니 부처님에게 자, 이러한 말씀을 올리는 것입니다. 만약에 다음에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어떠한 원을 세우고 지극한 마음으로 저의 이름을 부르고 나무대비관세음 또한 저의 스승이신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생각할 것이옵니다. 그러한 연후에 이 다라니를 외우되 하룻밤에 37편이라고 하면 37은 21, 21편입니다. 자, 21편을 외우거나 아니면 77편은 7 곱하기 7, 77은 49, 49편을 외우면 백천만억급 동안에 지은 모든 우리의 악업이 모두 없어질 것입니다. 자, 악업이 없어지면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애로사항과 고통이 없어집니다. 그 고통과 애로사항의 원인에는, 인에는 전생에 지은 악업의 씨가 있기 때문에 그 씨가 하나하나 없어질 때마다 우리에게 고통과 어려움이 닥쳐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쭉 나가서 마지막에 이렇게 했습니다. 다만 우리가 어떠한 소원이든 어떠한 어려움이든 우리가 이 다라니를 37편, 21편 내지 근기가 좀 약하신 분은 21편을 하고 근기가 좀 높으신 분은 49편을 딱 치게 되면 그 소원이 어떠한 것이든 간에 이루어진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다만 단서를 붙여놨습니다. 다만 제일 이것이 중요한 내용입니다. 다만 착하지 않은 자. 자, 여기서 착하지 않은 자. 우리 모든 사람들 마음속에 악한 마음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전부 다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착하지 않은 자는 이 소원이 이렇게 천수경을 외워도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제어한다. 그러면 여기서 착하지 않는 자는 무엇을 뜻하느냐 하면, 내가 바라는 소원이 착하지 아니한 것, 즉 말하자면 남을 괴롭히는 것, 나의 이익을 채우기 위해서 남을 괴롭히는 그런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소원을 빌어도 나도 좋고 남도 좋고 하는 그런 소원이라야 37편을 외우든 77편을 외우든 이루어진다. 이것은 관세음보살님께서 석가모니 부처님에게 약속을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지성으로 외우지 아니한 자, 착하지 아니한 자, 지성으로 외우지 아니한 자. 자, 지성으로 외우지 않는 자는 무슨 뜻이냐면 지극한 믿음, 지극한 믿음과 그리고 보리심을 지닌 자, 이런 뜻입니다. 보리심이 없는 자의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관세음보살님께서 이 신보장구 대다라니를 설할 때 어떠한 소원이든 다 이루어진다라고 약속을 했는데, 우리 절 사찰이나 우리 대한민국의 사찰에 천수경을 하지 않는 사찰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천수경이 그냥 아무나 한다고 해서 대수롭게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천수경 속에 심오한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스님도 매일 천수경 기도를 하면서 스님에게 닥쳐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전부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감히 여러분에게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천수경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이해 못하고 수행을 하지 못하면서 화엄경을 한다, 금강경을 한다, 법화경을 한다. 자, 우리 불자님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하지 않는 자보다는 공덕이 쌓이겠죠. 그러나 국민학생이 대학교의 논문을 본들 무슨 뜻인 줄을 알겠습니까? 뜻을 모르면 우리 마음이 일어나지가 않고, 마음이 일어나지가 않으면 공덕이 그만큼 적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지성으로 외우지 아니한 자라라는 말은 지극한 믿음과 보리심이 있어야만이, 보리심을 지닌 자야만이 소원을 이루어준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천수경은 <clears throat> 한마디로 보리심을 설명하고 보리심을 일으키도록 수행을 시키고, 그리고 그 보리심을 지켜나가고, 그러고 나서 보리심을 더 키워가고, 그리고 보리심을 해양하고, 그리고 나서 그 보리심을 더 위없는 보리심으로 도달해 가는 과정을 그대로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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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로 우리가 의식을, 이거는 의식을 우리가 매일 의식을 법을 펼치는 그런 집이다. 의식집이다. 이런 것입니다. 천수경 여러분. 그러니 이 천수경을 여러분 소홀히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선진 말씀 한번 믿어보시고, 우리가 쉬운 것부터 해서 내가 당면해 있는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한번 경험을 해야 여러분은 진짜 믿음이 생길 것이고, 아, 보리심을 키우고 일으키고 행하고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믿음이 설 것입니다. 그러면 전번 시간에 나무 대비 간세음 원화속지 일체법, 나무 대비 간세음 원화조덕 지혜안, 나무 대비 간세음은 원화속도 일체중, 나무 대비 간세음 원화조덕 선방편, 여기까지 했습니다. 원화속지 일체법은 일체지자가 빨리 되게 원하옵니다. 이런 뜻입니다. 일체지자는 부처님이라는 뜻입니다. 원화조덕 지혜안, 그 부처님이 되려고 하면은 지혜의 눈이 빨리 득해야 됩니다. 법을 보고 아는 지혜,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을 보는 지혜, 지혜를 알아차리는 지혜, 부처님의 눈, 천수천안의 눈, 십안의 눈, 무진안의 눈, 이렇게 부처님은 파란을 가지고 있죠. 우리는 육안밖에 없잖아요. 육안. 그런 지혜의 안을, 지혜의 눈을 빨리 얻어지이다. 원화속도 일체중. 자, 그래서 내가 일체의 지자, 일체의 지자, 보리심을, 일체의 보리심은 무상 보리심을 지니는 그런 부처가 되려고 하면은 지혜 안을 얻어야 되고, 지혜 안을 얻고, 그 다음에 수행 방법으로 원화속도 일체중, 일체 중생을 속히 제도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일으켜야 한다. 전번 시간에 이야기했습니다. 일체 중생을 제도하겠습니다라고 마음이 일어나지 않지만은, 그러나 천수경을 자꾸 읽음으로 인해서 신무장구 대다라니를 자꾸 독경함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어느 순간에 아, 내가 모든 일체 중생들을 제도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 마음이 생겼을 때, 아, 내 가슴에 보리심이 자리를 잡고 있구나. 그 보리심의 꽃을 키워야 되겠구나. 이렇게 원을 합니다. 그 원을 하라고 해서 지금 원화속지, 원화조덕, 원화속도 이렇게 나온 이 원보리심입니다. 보리심을 내가 가져야 되겠다라고 내가 원한다 이 말입니다. 원한다. 나무 대비간시 원화조덕 선방편. 자, 일체 중생을 제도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좋은 방편이 있어야만이 제도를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좋은 방편. 좋은 방편은 너도 좋고 나도 좋고, 그리고 아주 간단하고 하기도 쉽고 그런 것을 좋은 방편이라, 선방편이라 그래요. 원화조덕 선방편. 아주 전지전능 묘한 방편을 빨리 얻어지다. 자, 이렇게 하면은 그 다음에 나무대비관세음 원화 속성 반야성. 자, 이거는 속성 반야선은 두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내가 이렇게 일체 중생을 제도하려고 하는 마음을 내고 선방편으로 일체 중생을 제도하고 지혜의 눈이 떠지고 이렇게 되면은 내가 반야선을 그 인연 공덕으로 반야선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반야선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런 배가 아니고 자비와 보리심으로 뭉쳐진 의식의 덩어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반야선이라 그러고, 그 반야선을 이루어야, 내 몸에 반야선을 만들어 붙여야만이 그 반야선이 원화조덕 월고해, 생사 월고해라는 것은 고통의 바다인데, 생사가 있는 이 우리의 윤회의 세계, 육도 윤회의 세계를 고해라 그럽니다. 고통의 바다. 그러니까 이 윤회의 고통에서 넘어갈 수가 있다. 뛰어넘어갈 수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반야선을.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지금 두 번째 설명은 제가 원화조덕지혜한 원화속도 일체중 원화조덕 선방편, 이렇게 관세음보살님의 말씀에 따라서 내가 심요장구로 대다라니를 자꾸 기도를 하다 보면 관세음보살님의 원력으로 만들어진 반야선에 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 그러면 관세음보살님의 원력에 내가 올라탔을 때 원화조덕 월고해 생사의 바다에서 건너갈 수가 있다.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속덕 계정도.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발심을 해서 그거로 반야선을 타고 월고해를 건넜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정도는 육바라밀을 이야기합니다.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예, 이 바라밀을, 육바라밀을 우리가 빨리빨리 닦고 습관화해서 육바라밀이 우리가 보리심을 가지게 하는 수행입니다. 보시, 내가 어떤 자리에 있든 어떤 직책을 맡고 있든 상대를 위하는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고, 이것이 보시입니다. 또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내가 물질적으로 돈을 보시할 수도 있고, 또 절에 불사를 하거나 절에 살림살이에 스님들은 돈을 벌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복을 심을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여러분들은 그 복전을 부처님 전에 올리고 스님은 그 법전을 부처님을 모시는 대가로 내려서 쓰고, 이렇게 우리 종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복을 많이 심어 놔야 젊고 힘있고 잘 나갈 때 수시로 우리가 복을 지어놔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큰 소원을 이루고자 할 때 그 복을 끄집어내서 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돈을 저축해놔야 다음에 여러분 아파트 살 때 그 돈을 내서 살 수 있듯이. 예, 그래서 원화속득 계정도, 이것은 보리심을 우리 가슴 속에 가득 완성시킬 수 있는 수행법이 계정도. 계정도 하면 육바라밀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빨리빨리 육바라밀의 생활을 이루어져서 나무대비관세 원화조동원적산, 원화조동원적산, 원적산이라는 것은 열반의 언덕입니다. 이제부터는 육도 윤회에서 벗어나서 영원히 즐거움만 있는 열반의 세계로 올라간다. 이제 열반의 세계를 올라가려고 하면은 우리가 계정도 육바라밀의 수행으로 열반의 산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나무 대비 간세음 원화속해 무위사. 이 무위사라는 것은 우리가 예를 들면은 하염없는 진리의 지 빨리 드러나이다. 이건 우리가 예를 들면 우리가 태백산? 태백산. <clears throat> 태백산에 보면은 우리가 그 봉정암 있죠. 이 빨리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빨리 생각이 안 납니다. 태백산 꼭대기에 대청봉이라는 꼭대기까지 우리가 등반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등반을 생각하면 이 무위사라는 것은 봉정암하고 같은 곳입니다. 자, 봉정암까지 등산을 해서 우리가 올라갔다. 그러면 그까지 올라간 것이 아까워서 정상에가 부처의 경계입니다. 대청봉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더 이상 뒤로 물러날 수 없는 그런 곳을 우리가 무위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무위사, 문화속계 무위사. 그 대청봉의 봉정암에 빨리 올라가지이다. 나무 대비간세원 원화조동법성신. 그래서 그 대청봉에 올라가는 것을 우리가 법성신, 법성의 몸을 빨리 얻어지이다. 그래서 부처의 몸을 빨리 얻어지이다. 무한한 보리심으로 충만해지이다. 자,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 사람한테 물어보면 이렇게 해라. 저 사람한테 물어보면 이렇게 해라. 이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부처님께서 후 500세, 2500년이 지난 후 500세면 지금 시대를 이야기합니다. 너무나 집집마다 너무나 진리가 남발해서 이 사람한테 들으면 이 사람 말이 맞고 저 사람한테 들으면 저 사람 말이 맞고 온통 그런 세상이 오니까 법등명 자등명하라. 이 말은 뭐냐면 부처님의 말씀을 등불로 삼고 그리고 자기의 가슴에 양심을 등불로 삼아서 가라. 여러분이 무슨 말을 들어도 여러분 가슴에서 환희가 일어나고 정말로 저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여러분에게 효과가 없습니다. 만약에 제 이야기를 듣고 가슴에 환희가 일어나고 나도 저렇게 천수경 수행을 뜻을 알고 읽을 때 여기에 대한 내용이 가슴으로 지나가야 합니다.
정말로 남을 괴롭히는 소원이 아니고, 그리고 믿음과 보리심을 가지는 마음으로 이 천수경을 하게 되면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 없습니다. 이 각박한 세상, 그리고 코로나로 지금 힘들어가는 이 세상, 여러분들 이 천수경 수행은 생각날 때 하는 게 아니라 매일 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20분짜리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여러분이 20분의 시간을 내지 못한다면 그건 수행이 아니겠죠. 천수경을 읽을 때마다 여러분 가슴으로 환희가 일어나고, 한편 한편 읽을 때마다 여러분의 공덕이 쌓여지고, 그러다가 여러분 인생에 큰 전환점이 올 때 무난하게 잘 넘어가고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라 믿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관세음보살 감사합니다.